복지 선진국으로 이름 높은 스웨덴은 노인복지가 민간과 공공에서 철저하게 구축돼 있습니다. 스웨덴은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어선 고령사회로 분류됩니다. 스웨덴은 전체 인구 대비 20.25%가 노인 인구로 196개국 중 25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 분야에 할당된 예산은 상당히 많은데 2022년 기준으로 스웨덴의 공공사회복지 지출은 GDP 대비 약 23.7%입니다. 이러한 막대한 예산은 노인복지 분야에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웨덴과 우리나라의 복지 체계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민간 영역에서는 스웨덴이 더 세밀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퇴직연금 시스템을 운영하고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식사, 교통, 의료 등을 지원하며 홈헬프 시스템을 통해 재가요양보호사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소외, 인식하는 스웨덴과 우리나라의 차이. 디지털 소외는 디지털 기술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기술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현상입니다. 몇 년 전부터 사회복지 분야에서 논의돼 왔습니다. 우리나라는 2023년 현재 디지털 격차를 줄이기 위해 노인종합복지관 등에서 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은 우리나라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에서는 노인들이 디지털 배제 위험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정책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지방자치단체는 디지털 활동을 위해 가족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스웨덴은 자녀나 손주에게 소액의 수당을 제공해 노인 가족과 기술을 공유할 수 있도록 유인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노인의 성생활은 꺼릴 것이 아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노인의 성에 대한 논의가 조금씩 시작되고 있습니다. 서구 사회에서는 이런 논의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여전히 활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스웨덴은 노인복지의 선구자로서 노인의 성생활을 장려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돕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남부 브로비 마을에 위치한 노인거주시설 린드가든에서는 거주자들이 건강한 성생활을 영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거주자들은 건강한 성을 누리며 성과 관련된 문제나 필요한 것이 있을 경우 간병인과 쉽게 의논할 수 있습니다. 린드가든은 성생활 가이드북 배포하고 즐거운 바구니를 제공하는 등 거주자들이 부끄러워하지 않고 건강한 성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노인복지 핵심, 주거. 현재 우리나라의 주거 정책은 청년과 신혼부부에게 주로 집중돼 있습니다. 노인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인복지주택을 공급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정책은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것입니다. 이처럼 노인은 주거정책에서 배제되고 주거단지별로 세대가 분리되는 등 문제도 나옵니다. 스웨덴은 노인들의 주거를 지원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노인뿐만 아니라 이주민 관련 문제도 함께 해결했습니다. 세대 통합과 디지털 소외 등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노인과 이주 청소년이 주거단지의 일부분을 함께 공유하는 공간을 조성함으로써 노인 복지와 이주 청소년 문제, 세대 갈등 문제와 디지털 격차 등을 한데 녹여 해소했습니다. 주거단지에 노인과 이주 청소년이 함께 살아가면서 노인은 보호자가 필요한 이주 청소년을 돕고 이주 청소년은 디지털 사용법을 알려주거나 마트에서 대신 장을 봐주는 등의 방법으로 노인을 돕습니다. 이를 통해 스웨덴 노인들의 인식 변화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